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보면 때로 마음이 무너질 때가 많습니다. 불의가 승리하는 것 같고 악한 자들이 더 큰 소리를 내며 번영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애쓰는 이들은 억울한 일을 당하고 조롱받고 고난의 골짜기를 외롭게 걷는 것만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스가랴 시대의 백성들도 정확히 우리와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그들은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기적적으로 돌아와 무너진 성전을 다시 세웠습니다. 이제야말로 다윗 시대의 영광이 회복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번영이 임할 것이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현실은 어떠했습니까? 여전히 그들은 강대국의 압제 아래에 있었고 삶은 팍팍했으며 그들이 기대했던 영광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은 선지자 스가랴를 통해 이 모든 것을 뛰어넘는 마지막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그것은 단지 내일이나 모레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역사의 마지막 페이지, 여호와의 날에 일어날 최후의 장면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혼란스러운 세상의 모든 것을 바로 잡으시는 날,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는 그 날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 마지막 날에 일어날 두 가지 뚜렷한 미래를 극명하게 대조하며 보여줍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눈부신 영광과 평안의 모습이요, 다른 하나는 하나님을 대적한 세력들에게 내려질 끔찍하고 무서운 심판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루실 마지막 날의 위대한 역전입니다. 그 역전의 모습을 오늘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마지막 날은 모든 거짓된 왕들이 무너지고 오직 한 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이 되시는 날입니다. 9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지금 이 세상에는 왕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돈을, 어떤 사람은 권력을, 어떤 사람은 자신의 쾌락이나 이념을 왕으로 섬깁니다. 수많은 우상과 거짓 신들이 내가 너의 왕이다 라고 소리치며 우리를 유혹합니다. 하지만 그날 하나님께서 정하신 마지막 날이 이르면 이 모든 거짓 왕들의 보좌는 산산조각 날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족속과 모든 권세가 무릎 꿇고 오직 한 분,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한 왕이심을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왕이 다스리시는 나라는 어떤 모습일까요? 10절은 그 나라, 즉 새 예루살렘의 지형이 어떻게 변할지를 보여줍니다.
온 땅이 아라바같이 되되 게바에서 예루살렘 남쪽 림몬까지 이를 것이며 예루살렘이 높이 들려 그 본처에 있으리니. 아라바는 사해 근처의 낮고 황량한 평야지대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그날에는 예루살렘을 둘러싼 모든 교만하고 높아졌던 세상의 권세들이 이 아라바 평지처럼 낮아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도성, 하나님의 교회인 새 예루살렘만이 온 땅 위에 우뚝 솟아 그 영광스러운 위상을 드러내게 됩니다. 이 영광스러운 도성의 가장 큰 특징은 무엇입니까? 11절이 답을 줍니다. 사람이 그 가운데 살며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아니하리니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리로다. 다시는 저주가 없다. 여기서 저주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 헤렘인데 인류의 죄로 인해 이 땅에 들어온 모든 비극, 사망, 고통, 질병, 눈물, 두려움, 이 모든 것이 헤렘에 속합니다. 그러나 그날 새 예루살렘에는 헤렘이 다시는 없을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고 다시는 사망이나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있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겪는 고난과 아픔은 잠시 잠깐입니다. 우리의 진짜 왕, 영원하신 왕께서 우리를 위해 이토록 영광스럽고 안전하며 평안한 나라를 완성하고 계십니다. 이 소망이 오늘 우리의 삶을 지탱하는 힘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본문은 이제 시선을 정반대로 돌립니다. 그 영광스러운 도성, 새 예루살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했던 자들의 운명은 어떻게 됩니까? 본문은 그들에게 임할 심판이 혼란과 자멸이라고 끔찍하게 묘사합니다. 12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을 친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내리실 재앙은 이러하니 곧 섰을 때에 그들의 살이 썩으며 그들의 눈동자가 눈구멍 속에서 썩으며 그들의 혀가 입속에서 썩을 것이요. 이것은 그들이 죽은 후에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그들이 두 발로 섰을 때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한 삶의 비참한 종말입니다. 그들의 육체는 쾌락을 쫓았지만 그 살이 썩을 것이요. 그들의 눈은 교만과 음욕으로 가득 찼지만 그 눈동자가 썩을 것이요. 그들의 혀는 하나님을 모독하고 이웃을 저주했지만 그 혀가 썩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13절은 더 무서운 영적 재앙을 보여줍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크게 요란하게 하시리니 피차 손으로 붙잡으며 피차 손을 들어 칠 것이며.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요란함을 불어넣으시니 그러자 예루살렘을 공격하기 위해 연합했던 동맹군이었던 그들이 서로를 붙잡고 서로를 공격하며 스스로 무너집니다. 죄의 본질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스스로 왕이 되려는 교만한 세력은 결국 분열과 혼란, 서로를 공격하며 함께 멸망의 길을 가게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 모든 심판이 끝난 후 하나님의 백성은 완전한 역전승을 경험하고 모든 것을 회복하게 됩니다. 14절 상반절을 보면 유다도 예루살렘에서 싸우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 구절은 유다가 예루살렘 안에서 혹은 예루살렘을 위하여 싸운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즉 흩어지고 분열되었던 하나님의 백성 유다가 마지막 날에는 하나가 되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연합하여 최후의 승리를 거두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승리의 결과가 14절 하반절에 나옵니다. 이때에 사방에 있는 이방 나라들의 보화, 곧 금, 은과 의복이 심히 많이 모여질 것이요. 14장 1절 2절에서는 이방 나라들이 예루살렘을 침략하여 재물을 약탈해 갔습니다. 성도들이 모든 것을 빼앗기고 굴욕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날 상황은 180도 뒤바뀝니다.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승리하여 대적들의 모든 보화와 의복을 전리품으로 거두어 드립니다. 이것은 단순히 부자가 된다는 뜻이 아니라 이방 나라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기 위해 사용했던 모든 수단과 자원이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되도록 하나님 나라로 귀속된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승리를 통해 모이게 하셨다는 것이죠. 15절은 이 심판과 승리가 얼마나 완전한지를 다시 확인시켜 줍니다. 또 말과 노새와 낙타와 나귀와 그 진에 있는 모든 가축에게 미칠 재앙도 그 재앙과 같으리라. 하나님의 심판은 사람에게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전쟁 도구였던 말, 노새, 또 보급 수단이었던 낙타, 나귀에까지 임합니다. 왜 가축들까지 재앙을 받아야 할까요? 이것은 그 심판이 얼마나 철저하고 완전하며 확실한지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해 이 세상의 마지막 날에 펼쳐질 위대한 역전을 보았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 앞에 놓인 두 개의 길을 보여줍니다.
하나는 9절부터 11절이 보여주는 영광의 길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왕이 되시는, 모든 교만은 낮아지고 다시는 저주나 슬픔이나 두려움이 없는 새 예루살렘의 모습이었습니다. 또 하나는 12절에서 15절이 보여주는 심판의 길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스스로 왕이 되려 했던, 살아있으나 썩어가는 끔찍한 재앙이요 혼란과 자멸, 비참한 종말의 모습이었습니다. 스가랴의 예언은 단순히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어디에 서야 할지를 묻는 현재의 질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어느 길 위에 서 있습니까? 세상의 말과 노새가 아무리 강해 보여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들의 끝은 15절의 재앙입니다. 반면 하나님의 백성이 지금은 낮아진 아라바 평지처럼 보일지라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끝은 10절에 높이 들리는 영광입니다. 이 위대한 역전을 이루실 우리 왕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분 안에서 우리는 이미 승리했습니다. 이 확실한 소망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전진하며 마지막 날 주님이 주실 그 영원한 평안을 이 땅에서도 미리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미 승리했습니다. 이 세상에 너무나 많은 것들이 아무리 강해 보여도 두려워하지 말고, 또 우리가 지금은 너무나 초라한 모습처럼 보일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마지막 날, 그날 하나님의 여호와의 날 위대한 역전을 이루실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믿음으로 전진하게 도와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